근데 저기 고개 내미신 거 너무 귀여우시다. 어, 우리 거다. <laughs> 아무도 내릴 생각은 안 해. 그래도 돼. 잘 먹겠습니다. 우와.
本站，請所有乘客落車。
찾는 거 13번 앞에 ATM이 있다는데.
13번?
김 찾는 거 들었잖아.
어.
근데 나와서도 있댔어.
아, 그래? 놀래라.
하나도 발전체는 들고 있어. 아니, 여기 밑 밑에 이렇게 일자야.
일자여도 될 것 같은데?
조용히 해.
<laughs> 조용히 하래.
일자네. 이건가?
왼쪽으로 가야 돼.
여기가 야시장 시작했구나.
어, 맞아. 가는 길에 있더라.
뭐 먹어야 되지?
그러게, 뭐 먹지?
뭐가 되지? 오리지널?
뭐가 유명해? 찾아볼까? 뭐가 유명한지?
아니, 일단 오리지널 하나랑 뭐 쟁도 하나랑 이렇게 릴스.
어. 아, 맞네. 우리 일단 손부터 떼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 5분 정도 남았습니다.
네.
6분? 5분.
5분.
Yeah. 근데 이거 건너는 시간까지 하면 한 6분, 7분 되겠지요? 아, 진짜 약간 현지 같다.
응.
아, 현지 추천해주는
우와, 불로 저렇게 해주신다. 나름 오픈 키친이.
뭔가 맛있어 보여.
테이블 개 깎인다, 진짜. 어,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.
응. 아, 냄새. 근데 양옆으로 한국인. 아니다, 쫙 다 한국인이다. 그러니까 한국인. 너 때문에 한국 건너가서 사진 좀 찍고요. 홍콩 들어갑시다.
아, 건너기 싫어요, 선생님.
너 그렇게 가면 안 되니까 빨리 따라오세요. 우리 손 언제 떼 근데? 저도 건너가서 떼자.
손 언제 때가 너무 웃겨. 이번지 개쩔어.
왜 안 바뀌지, 곧?
바뀌어?
어.
어, 바뀐다.
주머니가 사실 너무 무거웠어요.
응, 고생했어요.
가방보다 주머니가 무거웠어요. 자, 얘들아. 아하. 우리 피하지 않고 그냥 막지도 않고 서 있어. 아, 이게 내 건가 봐.
왜? 아.
이게 너네 하나하나. 나 이걸 넣어서 먹는 건가? 이거 뭐야? 아, 시럽인가 봐. 운치 있다, 야. 비 안 와서 좋네.
맞아, 다행이다. 딱 내리니까. 근데 어떻게 올라가? 아, 여기.
올라가야 돼?
올라가야지.
야, 우리 안 헤맸는데?
응.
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
여기네.
와!
나 사람 개 없는데?
우와, 괜찮은데?
우와, 너무 좋은데요?
야, 비 오기 전에 빨리 사진 갈기자. 근데 약간 무서운데? 응.
심지어 포인트도 여기야.
우리 잘 찾아왔는데?
와, 대박이다. 아, 릴스 안 찍었다.
왜? 아, 어쩔 수 없지.
바보다, 진짜.
나왔다.
빨리 먹고 나왔다. 아, 씨.
오, 개웃겨. 책상이다.
아니, 그냥 <laughs> 이라고 했어. <laughs> 떨어져 중에 좀 기대했는데.
이라고요.
내가 옆으로 갈 걸.
그니까.
뭐 여기야?
응. 완전 공사장 ASMR.
다시 올라오긴 했지. 야, 진짜 개맛돌이처럼 생김.
윤기 개쩐다. 진짜 고생했다.
아, 너무 웃겨. 아, 여기서 주문하나요? 이러고 갑자기 <laughs> 이거 주면서 써라. 1달러? 200원에 200원. 어, 야, 휴지도 들었다. 에? 응? 나와? 응. 확대해서 찍어서. 뭐야, 이거? 여기 맞는 거 같지?
응. 좀.
원래 먼저 먹고 있을게. 그것만 몇 명.
주인분들 하고 계신 건가?
어, 주인공가 있어. 아, 지금 사람 많은 거 없어. 아무래도 구글맵이 사진 어떻게 찍어 예쁘게 찍는 거야. 야, 미안한데. 아, 예쁘게 안 나와. 어차피 이미 아침에 먹어가지고 이미 올랐다. 오를 대로 올랐다. 해 다시 져.
진짜? 안 돼. 드디어 해가 났는데.
나 수평 잘 몰라. 나도 수평 잘 못 맞춰. 김포도 바뀌냐? 저게 요금인 것 같아. 기본 요금이 27인가?
어, 맞아. 27이었어. 근데 한 15분밖에 안 걸린다던데?
150원인가 해결되면.
어, 해결될 것 같아.
사람이 진짜 있을 날씨는 아니다.
그래, 그러자. 25,000원? 오!
아니, 애초에 원래도 내가 제일 즐거운데.
所有機械蟲已經被摧毀。
Great. So, egg tarts? Great job, people. Oh, why are they still ant-sized?
이 세상을 구원하는 건 제로콜라인 것 같아.
<laughs> 인정.
아, 여기가 분수야?
응.
我都係先特東嚟嘅，一陣見。
아, 귀여워. 어머. 야, 어떡. 야, 나 방금 미래를 본 것 같아. 아, 진짜 진심이다. 아, 귀여워. 야, 미쳤다.
내가 찍어? 너가 찍어야지.
맛있겠다. 인정.
이거 먹고 우리 뭐 왔다가 슝 슝. 그게 뭐야? 그거 있잖아. 거기 도착해서 이렇게 슝 슝 슝 슝 이러고 카트 끌고 이렇게 슝 했다가 다른 거.